여전히 기상 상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침. 어제 묵었던 숙소입니다.
가서 이제 점심 먹을 건데 우리 메홍손 거의 다 왔는데 오토바이가 아주 박살이 났구나. 돌려줄 때 좀 민망하겠는데.
걔가 갈기가 있어.
쟤 원래 사자야. 파봉 뷰포인트입니다. 오자마자 카페가 있고요. 여기가 우리가 올라온 지 1789번째 커브라고 써있네요. 와, 여기가 좋은 건 방지턱이 없어요. 도로가 좀 유실된 곳도 군데군데 보이는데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도로 상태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내가 라오스를 갔을 때 도로 상태는 소도 많고 중간중간 정체가 되면은 이런 길에서 왜 정체가 되나 했을 때 보면은 소들이 다 길을 틀어 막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뿐만 아니라 도로가 포트홀들이 거의 군데군데 있어서 바이크는 약 CRF 같은 바이크를 타고 여행은 하셔야 되고, 라오스 같은 경우는 스쿠터는 장거리는 비추이고요. 이제 비는 안 내리고요. 중간중간 갑자기 구름이 생기고 하는 그 스콜성 비가 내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오늘 날씨는 굉장히 쾌적한 날씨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메홍손까지가 1863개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차로 오기에는 진짜 멀미 끝판일 것 같아요. 바이크를 타도 최소한 125cc PCX 내지는 NMAX 같은 바이크로 다니셔야 할 그런 메홍손 루프이고요. 정보를 봤을 때는 빠이 같은 경우는 바이크가 없을 수 있대요. 거기는 대중교통이 없어서 바이크 타는 걸 싫어하는 분들도 거기서는 걸어다니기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스쿠터를 이용을 하게 되는데 치앙마이에서 스쿠터를 빌리는 것보다 훨씬 비싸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 이렇게 라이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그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기도 해서 왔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일명 돌빵. 헬멧에 끼고 있는 액션 캠인데 앞 바이크에 돌이 하나 날라와서 깨졌습니다.
내비가 지금 안 켜지고.
참기름이야? 식용유야? 아니, 내 휘발유인데? Hello. 95? Full? Full. 목젖을 쳐. 목젖까지 그냥 넣어달라고. 한번 해봐. 그냥 왔으면 기름 떨어지고 저체온증 걸리고 넘어지고.
우리는 안쪽에다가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응?
나중에 왔을 때, 나중에 왔을 때 보라고.
안쪽에다 붙일까? 어차피 묻혀. 다 붙이면 묻혀. 이거 하나?
아,
오케이.
สองสามคนนี่แล้วแปะรถแปะ รถ
Three? Do you speak English? English? No?
No, no, no.
English? No? No?
Japan.
No, no, no. Korea. Korea.
Korea. Korea.
South Korea.
สวัสดีครับ
우리는 한국에서 왔다.
สวัสดีครับ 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โอเค
응. 이게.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여기서? 그치?